이게 맛있는 냄새 나는 건가?
좋아해. 더 땡겨야 돼. 응. 약간 입을 다물게 해서.
음.
잘하네.
잘하네.
좋아한다.
아이고 잘해. 아이고 잘해. 귀여워. 다 해도 되는겨?
응. 사실 근데 치약은 별로 의미가 없대. 칫솔질이 의미.
아,
얘네들은 그래 충치균이 없어, 고양이들은.
음,
그래서 사실 습식 같은 걸 그리고 많이 먹잖아. 얘는 습식을 많이 먹잖아.
음,
음식물이 치아에 끼는 게 세균 번식 해가지고 염증을 일으키는 거라 얘는 아예 사람처럼 충치균이 없어서 그냥 아무것도 안 묻힌 칫솔에 칫솔질만 해줘도 된대.
음.
칫솔질이 더 의미 있는 거랬어.
여기 조금만 더 하자, 애기야.
치약. 뭔가 서걱서걱 소리가 나야 되는데.
서걱서걱?
응. 여기를 더 당겨. 어, 그 안쪽까지. 어. 아니, 그렇게 하면 애기 안 아플 것 같아.
그래? 아닐 것 같은데.